신성한 성품, 다시 말씀드리면 신성한 성품의 8가지 요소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일종의 그리스도인들의 인성과 신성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인성과 신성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신성한 성품.
신성한 성품.
다시요. 신성한 성품의 8가지 요소들.
신성한 성품의 8가지 요소들.
여러분, 이 세상에 보면요, 사람마다 성격, 기질 이런 게 다 다릅니다. 우리는 이제 흔히 본성은 네이처 영어로 그렇습니다. 성격을 캐릭터, 기질을 temperament, 성품을 personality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 다 다릅니다. 여러분, 다양합니다. 성격도 다르고 기질도 다르고 성품도 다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보면 이 성도들의 그 성격, 기질, 성품이 다 달라요. 그런데 우리가 결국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성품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신성한 성품의 8가지 요소들입니다. 그 사람이 타고난 성격, 여러분 기질, 성품이 어떻든 간에 우리가 참으로 예수님을 닮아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사람의 성격과 기질을 이렇게 보면요, 유전적 요소들과 후천적 환경 요인들과 그리고 그가 살고 있는 삶의 정황들에 의해서 형성되거나 변형되거나 종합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는 혈액형을 따라서 성격을 분류합니다. A형, AO형, A형에는 두 가지 있어요. AO형, AA형. 그 다음 B형도 두 가지입니다. BO형과 BB형. 그 다음 AB형, O형 등으로 이렇게 분류합니다. 서양에서는 네 가지 기질론으로 말합니다. 우울질, 담적질, 다혈질, 점액질.
이러한 기질론은요, 고대 그리스의 의사였던 히포크라테스가 처음으로 제기했습니다. 우울증은요, 심리적, 정서적으로 불안정감, 두려움, 우울감을 가지고 있으며, 또 반면에는요, 신중함과 민감함이 있어요. 신중함과 민감함이 있어요. 그래서 음악, 미술, 운동 등의 예술 분야에 소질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조용한 성격에 수줍음이 많아서 감동적이고, 근데 쉽게 상처받는 특징들이 있어요. 담적질은요, 성격이 불같고 열정적이며 진취적입니다. 모험심이 강해서 어려움에 처할수록 고무적이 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잘 기울이지 않고 자기 과신에 사로잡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잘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한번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혈질은요, 혈액이 매우 많다는 의미로 마음이 따뜻하고 쾌활하고 낙천적이지만 자극에 민감하고 쉽게 흥분하고 성급하고 인내력이 부족하다 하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 점액질은요, 행동이 느리며 감정이 둔하여 쉽게 흥분하지 않습니다. 생각이 깊고 자제력이 강하며 일을 시작하면요, 끈기 있게 해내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에게는 이 네 가지 기질들의 요소들이 이리저리 조금씩 섞여서 강한 면, 약한 면, 뭐 이렇게 또 드러내기도 하고요. 복잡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이어 브릭스 유형 지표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MBTI는요, 성격 기질론을 분석 연결하는 기법인데, 네 가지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16가지 성격 유형들, 더 나아가서는 32가지 성격 유형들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의 성격을 한번 대략 살펴봤습니다. 아담은요, 다정다감하며 소심한 AO 형질의 성격과 기질을 소유한 것으로 보이며, 이건 저의 생각입니다. 하와는 BO형으로 매력적이며 신비하며 과묵하면서도 깊은 내면의 소유자이고, 유연성과 또 한편으로 보면 결단력이 있어요. 그래서 뱀의 유혹, 그 배후에 있는 사탄의 유혹이죠. 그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따먹는 <laughs> 결단을 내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하와는요, 자연스러운 배려와 상냥함도 가지고 있었어요. 에녹은 굉장히 착하고 신앙이 투철하고 또 실천적인 그런 믿음을 가졌고요. 가정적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육신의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승천했습니다. 노아는 보면요, 일중심적이고, 그래서 그렇게 오랫동안 방주를 만들었잖아요. 일중심적이고 결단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착하고 순종적이며 가정적인 성품의 소유자로 보이고요. 이삭은 온유, 겸손, 순종, 화평, 가정적인 유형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평생이 전체적으로 화평했습니다. 그러나 말년에 그 아내 리브가의 계략과 쌍둥이 아들들이었던 에서와 야곱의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됐습니다. 그리고 야곱은요, 성격과 기질이 어머니 리브가와 외삼촌 라반을 닮아 매우 이기적이며 교활하며 많은 고난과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듬어져서 노년에는요, 아주 유순한 사람이 되었어요. 모세는 두뇌가 비상하고 우직하며 확신이 강하고 치밀하며 강력한 지도력을 발휘한 유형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다혈질, 우울질, 담적질의 복합적 유형으로 다정다감하며 때로는 강력하게 때로는 우울증에 빠지기도 했어요. 세례 요한은요, 사명감과 의협심이 매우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절제력도 강했고요. 일중심적이었고요. 베드로는 다혈질의 의리가 있고 다정다감했으나 말에 실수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후에 성령 충만받아 변화의 새 사람 되어가지고 마지막에는 순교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담적질과 점액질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유형이었는데 별명이 우레의 아들, 보아너게라고 그랬죠. 보아너게, 그렇죠? 맞죠? 보아너게. 그 우레의 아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좀 과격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성령 충만을 받고 사랑의 사도로 변화됐어요. 그리고 신약 성경 27권 중에서요, 요한복음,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 5권을 기록했습니다. 안드레는요, 다정다감하며 사교성이 많아 사람들을 주님께로 잘 인도했어요. 바울은 담적질, 점액질, 우울질의 복합적 기질을 가진 자로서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 교회를 잔혹하게 핍박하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후에는 완전히 변화돼가지고 그의 여러분 풍부한 구약과 철학과 세상 지식을 오직 주님께 다 바치고 생명을 다하여 예수 복음 선교 사역에 올인한 충신이었습니다. 충신이었어요. 바나바는 착하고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로서 수많은 사람들을 권면하고 도와주고 지도했습니다. 일꾼들을 키웠어요. 신구약 성경 중에 보면요, 이 바나바가요, 이삭과 함께 가장 아름답고 바람직한 유형의 성격과 기질을 가진 사람으로 평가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세상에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어떤 성격, 기질, 유형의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성령을 받은 자들은 다 점진적으로 혹은 급진적으로 변화, 성장을 이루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갔다는 것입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은
예수님의 성품은 사랑, 자비, 온유, 겸손, 외유내강, 공평, 공의, 충성, 화평 등입니다.
사랑, 자비, 온유, 겸손, 외유내강, 공평, 공의, 충성, 화평 등입니다. 예. 자, 그런데요, 베드로후서 1장에 보면, 이제 오늘 본문 말씀 베드로후서 1장인데, 그 후서 1장에 보면요, 8가지 신성한 성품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거기 보시면 우리 어떤 성격과 기질이라도요, 우리의 성격과 기질을요, 믿음으로 다스리라. 그 위에 덕으로 다스리라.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으로 다스리라. 그 위에 절제해라. 그 위에 인내해라. 그 위에 경건한 신앙생활해라. 그 위에 형제 우애를 나누면서 살고, 그 위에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을 더하여서 자기의 성격 기질을 컨트롤하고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이제 신성한 성품의 8가지를 가지고 자신의 성격과 기질을 조절해가고 다스려가고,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인성과 영성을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8가지입니다. 8가지.
믿음이란 것은 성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구원받은 믿음, 인격적인 생활 믿음, 이걸 말씀하고, 덕은요, 회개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용납하고 협력하고 자비를 베푸고 긍휼을 베푸는 거지요. 지식은요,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과 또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들이죠. 절제는 쉽습니다. 여러분. 절제는 영어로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따라합시다. 마인드 컨트롤.
마인드 컨트롤.
자기 마음을 조정하는 거예요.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기의 생각과 행동을 조절하는 거예요. 인내는 소망 중에 오래 참고 견디는 겁니다. 여러분. 경건은 여러분 기도, 말씀, 묵상, 예배의 삶 속에서 경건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을 말씀합니다. 형제라는 것은요, 나 이외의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의 형제입니다. 여러분. 부부도 믿음의 형제고, 부모 자식 간도 믿음의 형제고, 형제 간도 믿음의 형제 간이고, 성도와 이웃 간은 이게 다 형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형제 우애를 가지고 나누라, 이래 말씀하셨잖아요. 최종적인 것이 여러분 뭡니까? 사랑입니다. 이 사랑은 에로스 사랑이 아닙니다. 이성적 사랑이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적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아가페 사랑을 말씀합니다. 아가페 사랑으로 우리 성격들을요, 기질들을요, 다스려가야 돼요. 우리가 먼저 이 아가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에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도록 말씀하시는데, 사랑이 아가페 사랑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라 그랬어요. 여러분 자신들이 부족하면요, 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6, 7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 말씀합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옳은 거, 좋은 거, 하나님께 영광되는 거, 그걸 찾아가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자신의 정과 욕심을, 나의 모난 성격과 기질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을 따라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이 8가지 신성한 성품을 기억하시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걸 가지고 자기의 성격을 다스려 가시기 바랍니다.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입니다. 이 8가지 신성한 성품으로 자신의 성격을, 기질을 다스려 가시기 바랍니다. 조절해 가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됩니까?
여러분, 첫째는 성령님과 말씀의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래 살아야 되고요. 이렇게 살아야 되고요. 둘째는요, 자신과 남을 실족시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세 번째는 가정과 교회와 사회 공동체의 화평을 위하여. 네 번째는 서로의 정신, 영혼, 몸의 건강을 위하여. 다섯 번째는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하여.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기 위하여. 일곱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풍성하게 임하도록 하기 위하여. 여덟 번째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성한 성품 8가지 요소 시작.
신성한 성품의 여덟 가지 요소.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아가페 사랑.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아가페 사랑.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아가페 사랑 8가지로 내 자신의 본성, 내 자신의 성격, 내 자신의 기질, 내 자신의 인격까지도 생활까지도 조절하고 다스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성부, 성자, 성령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